<laughs> 우와. 강해. 침을 아니 아니 어디 갔어? 어? 하나 꾸꾸꾸꾸꾸꾸 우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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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네. 아이고 예쁘네 하연이. 랄랄랄라. 하연이 잘 보네. 아이고 침을 좀 닦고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까꿍. 오? 아, 응? 까꿍. 까꿍. 아, 아, 까꿍. 까꿍. <laughs> 음, 까꿍. 음, 까꿍. 까꿍. 어? 아니 왜? 까꿍. 아니 까꿍. 어? 까꿍. 어? 아니 까꿍. 음. <laughs> 뭐? 까꿍. <laughs> 하니 하나 까꿍. 까꿍. <laughs> 어? 무슨 말인데? 까꿍. 어? 뭐? 외계인데 무서운데? 하나 혹시 외계인이었니? 응? 외계인이지 너. 보자. 어. 아, 방언 터졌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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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까? 한 까꿍. 하나 하니 까꿍. 흰둥아, 흰둥이, 흰둥이, 흰둥, 흰둥.